산겐자야 산을 요는으로 바꿔서 읽은 거래요. 아, 페르소나 5의 흔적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신기하다. 이거 몇 번 올려주셨는데 이거 이렇게 골목이 이런 모양이랑 실제 모양 똑같은 거 너무 신기함. 르블랑은 없지만 완전 비슷해. 이거 봐! 완전 똑같잖아 이거! 실제 카페를 르블랑으로 쓰면은 너무 성지가 될까봐 그 르블랑은 새로 만들었나봐요. 그쵸? 복붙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 이거 목욕탕이랑 세탁소 있는 곳 아닌가? 목욕탕이랑 세탁소 있는 곳인가봐. 복붙 수준이라고? 쩐다. 자판기도 색깔만 다르고 똑같아. 자판기까지 여긴 복붙 수준이라고? 맞지 맞지? 아, 여기도 세탁소가 있네. 오, 진짜 똑같다. 색깔까지 똑같은데요? 이런 느낌이 아니고 완전 똑같잖아. 게임 내 비중은 없지만 실제로 있는 매장이에요. 주인공 동네인 만큼 재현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일본에 오신다면 성지순례 한번 어떠세요? 나쁘지 않을지도. 신주쿠 아키하바라 정도 남았는데 비슷한 곳이 잘 없어서 가게 나올지 모르겠다. 오, 신기하다. 이거 진짜 똑같은 거. 그쵸? 근데 이게 알고 보니 PPL? <laughs> 그거 있지 않나? 그 되게 유명한 그 영화, 일본 영화 중에 햄버거 짤 같은 거 거의 다 PPL이라고 하던데 그런 거랑 비슷한 거 아닐까?